박 대표입니다. <coughs> 그러니까 원래는 뭘로 가려면 뭐 가려고 특전사를 가려고 그랬잖아. 투기래. 특전사를 가려고 그랬다.
인간 병기가 되겠다.
그러니까 인간 병기라는 게 아니라 그냥 운동을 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운동을 좋아하면 하니까 운동도 하고 돈도 벌고 생계도 해결이 되면서 뭔가 이런 일석이조에 할 수 있는 게 군인밖에 없던 것 같더라고. 내 머릿속에 그랬어, 그 당시에는.
특전사는 그리고 좀 더 특수한 교육, 특수한 운동, 아주 좀 더
응. 아, 뭔가 좀 특이할 것 같고 해서 운동을 열심히 했지. 해가지고 시험을 보려고 했었는데 여기서 그냥 내가 봐서 했었으면 상관이 없, 그냥 가는 거였잖아. <laughs> 아니, 가는 거였는데, 내 친구 이제 어떤 친구의 아버님이 과거에 이제 유신 정권 시대인가? 하여튼 그때, 기무사라고 하면 요즘 말 많잖아? 그 당시 이제 기무사 준이었다고.
짬밥이 꽤 됐지.
아, 그래가지고 정년퇴임 하셨는데, 이제 아는 분들이 좀 많이, 많이 있으셨나 봐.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이제 그런 얘기 하니까, 그러면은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얘기를 해서 좀 이렇게 얘기해주면 좀 낫지 않을까? 그래서 내 입장에는 어때? 솔직히 나도 좀 그냥 불안하잖아. 뭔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시험을 보고 하니까.
그때는 꼭 가고 싶었으니까.
아, 가고 싶었으니까 그때는. 그래서 아, 그래, 그게 돼? 그럼 나는 좋지. 한 거야. 그래서 알겠다고. 그럼 너 시험 보는 날 알려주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하겠다. 그래서 내가 시험 보는 날 예를 들어가지고 뭐 지금 뭐 12월 1일이다 치자고. 12월 1일 날 보면은 그 결과가 바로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결과가 최종적으로 이게 이제 1차로, 1, 2차로 나눠져. 1차가 체력 시험이랑 이제 성향평가야. 성향평가인데 그건 거의 초등학교 수준이고, 그 다음에 2차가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면접이란 말이야.
1차에서 중요한 건 체력 아니야.
어, 체력이지. 그 여기서 되면은 거의 되는 거야, 그냥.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되면, 여기서 안 될 수가 없어. 왜냐면은, 여기서 이미 안 되는 다 잘라내고, 여기서 이제 어디로 배치할 건지 이제 그걸 나누는 거거든. 이게 이제 원사들이 쭉 거기 앉아서 본단 말이야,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원사 4명이 앉아서 이렇게 봐. 뭐, 별거 물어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 야, 너 몸 좋다, 야, 너 뭐 운동한 거 있냐, 뭐 이런 거 물어봐.
그러니까 면접은 사이코패스 아니면 통과하는 거야.
그래서 병신 아니면 통과하는 거야. 그리고 몸이 기형아가 아니면은.
기형으로 이상한 애들 있지. 뭐 다리가 막 이렇게 돼 있고 막 이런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은 이제 뭐, 아, 너 이렇게 돼 있냐?
비하하지 마. 나 말고 누구든.
너 확실히 이렇게 돼 있나?
아니?
그래 보이겠다. 하여튼간에 이게 무슨 뭐 랩, 그 뭐야, 낙하산 타고 이럴 때 이렇게 되면은 뭐 이렇게 위험하대. 그래서 그런 걸 빼더라고. 너무 오다리, X다리 뭐 이런 걸 빼더라고. 그래서 다리 붙여보라고 이런 걸 봐. 그냥 전혀 문제가 없잖아. 몸에 하자가 전혀 없단 말이야. 그리고 나는 이거를 내가 이제 이때는 얘기를 안 하고 이제 이때 볼 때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 1차는 됐다. 2차 면접이다. 그럼 자기가 얘기를 해주겠대. 면접 때 좀 잘 좀 봐달라고. 그래서 아 그래? 그럼 그게 되는 거야? <laughs> 나는 모르잖아. 난 20살인데 뭘 알아. <laughs> 알겠다고 해가지고 이걸 통과를 하고 일로 가가지고 면접을 보는데 뭐 잘, 아 그래, 뭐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리고 여기 한 분이 그 소양평가 같이 보고 한 분이 출신이 의정부 출신이야. 그래서 그분이 안면이 있었단 말이야.
또 지연, 또, 아, 지연.
<laughs> 하여튼간에 안면이 있었어. 안면이 있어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그분이 거의 붙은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면 그러냐고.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입수할 때 여기 무슨 부대가 있어. 70. 특전사 다 70으로 시작을 해. 701, 702 뭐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그래서 70 어디로 뭐 가면 되는, 막 이런 얘기 막 하지, 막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내심 내서 뭐라 됐구나. 됐네. 아유 뭐 이따 이거. 근데 맨 마지막 <laughs> 면접까지 다 끝났어. 면접이 다 끝나고 내무실에 이렇게 앉아있단 말이야. 내무실 이렇게 있잖아. 내무실 이렇게 있으면은 내무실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이게 뭐야, 평상에 이렇게 있잖아. 여기 문이 있고, 여기에 다 이렇게 앉아 있었단 말이야. 애들이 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다 이렇게 앉아 있었어. 그래서 서로 막 얘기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야, 우리 어디 가지? 우리 어디 부대로 가지? 몇 부대로 가지? 막 이런 얘기 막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랬더니 이게 무슨 자리였냐면은 나중에 이제 입소 통지가 갈 거라고. 그러면은 그때 어디로 모여라.
뭐 안내해.
안내 차원에서 여기 앉아 있었던 거야. 그래서 여기서 누가 한 사람이 서가지고 이렇게 안내를 해주고 있었어. 그래서 안내를 받고 있는데 어떤 원사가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막 승질을 내는 거야. 그래서 아, 알겠다고. 아, 뭐 이 사람 내가 알겠어, 알겠어. 그래서 딱 끊는 거야. 그러더니 야, 박현준이 누구야? 네? <laughs> 날 딱 때려보더니 아무 말도 안 해. 야, 내가 그러니까 전체 다 얘기하듯이 나도 내일 모레 나도 이제 정년인데, 어? 야, 무슨 뭐 위에 아는 사람 있다고 전화하고 그러면 내가 뭐 말 듣냐?
이렇게 여기. 순간. 뭐지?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아, 그런다고 해봐야, 나는 말 안 들어. 내가 짬밥이 얼만데, 그렇게 막 얘기를 하는 거야. 떨어졌잖아. 떨어졌어. 그래서 내가 친구들한테 물어봤지. 야, 나 떨어졌어. 다 붙었는데 떨어졌어. 나만 떨어졌어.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어. 왜냐면 내 친구가 하나 있었거든, 여기. 내가 걔보다 차에서 못하게 나왔거든? 나 떨어졌다고. 근데 걔 말은 그래. 아버지가 무슨 뭐 준장? 투스탄가? 투스탄가한테 얘기를 했는데 얘가 알겠다고 하고 자기 밑에 부관 뭐 중위인가한테 얘기를 한 거야. 중위가 원사한테 전화를 한 거지. 이랬대.
원산 빡실만 하네.
그 중위가 전화를 했으니까 얘는 빡쳤다 이거야. 수사가 직접 전화했으면 상관없었을 텐데. 그러면 그럴 거면은 아예 하질 말았어야지. <laughs> 왜 날 걔만 나 가는 거야. 나는 다 안내받고 있어. 너 없어도 되는데. 그래놓고 그것도 또 웃기지. 그래놓고 나더러 부사관을 가라고 그랬어. 걔가 그래서 야, 그러면 부사관을 가라고. 그냥 부사관을 가라. 아, 나 부사관 가라고? 그래서 나 특사를 다시 하려고 그랬지. 아니면 그냥 일반 보직을 일반 병원으로 가려고 그랬어. 빨리 그냥 갔다 오고 말라고. 부사관을 가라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부사관에 가서 가면은 내가 보직을 뭐 좋은 데로 빼주겠다. 아, 거짓말하지 말라고. 너 씨, 이것도 안 되고. 아, 그 사람은 원래 꼴통이고, 그래, 꼴통이랑은 안 되는 거고, 보직을 좋은 데로 빼주겠다고. 그랬단 말이야. 그랬었는데, 어때?
북한으로 넘어갔지.
아, 진짜? 그래가지고, 얘랑 거의 같이 비슷하게 들어가서 나보다 얘가 한 2주인가 늦었어. 입대 늦게 했다고. 그래서 훈련소에서 만났거든. 그래서 야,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냐고. 요즘에는 그런 게 안 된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서 만나가지고 아, 알았다고 해주겠다고 막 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부사관 같은 경우는 내가 특수병과에 내가 포병이잖아. 그러니까 후반기 교육을 받아. 전반기가 15주. 그 다음에 후반기가 뭐 한 8주인가 이렇게 돼. 그러니까 거의 한 7, 8개월 정도 훈련을 받거든. 후반기 때 이제 얘도 이제 후반기 갈 때 됐으니까 후반기 가니까 이제 그때는 핸드폰이 다 있잖아. 그러니까 전화를 한 거야.
아, 기다리라고, 기다려보라고. 앞에서 얘기하겠다고, 기다리라고. 그래서 이제 후방교육이 끝나면 자대 배치를 받거든. 자대 배치를 받았는데 어디가 나왔냐면은 양구가 나온 거야, 양구.
여기 양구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
강원도 양구, 그 인터넷 쳐보시면은 북한 바로 밑에 있는 데 있어, 이렇게. 그 중요한 건 거기는 다 양구 시 자체가 산으로 이렇게 둘러져 있어가지고 뭐라 그러는 줄 알아, 여기를? 육지 위 섬이라 그래. <laughs> 산으로 둘러져 있고 나머지 여기 뭐 강, 무슨 뭐 압록강 뭐 이런 걸로 돼 있어가지고 아무 데도 못 가. 육지 위 섬. 그러니까 난 여기, 그래서 난 처음에 양주로 들었어, 양주. 경기도 양주 여기로 들은 거야. 양주? 아, 양주 괜찮지. <laughs> 아, 양주 괜찮지. 양구인가 양주인가. 나도 헷갈리네. 양구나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자대 설명을 듣는데 진짜 와. 처음에 인제로 갔어. 인제로 가가지고 인제가 여기가 이제 본부가 있는 데니까 인제 가가지고 이제 배치를 받는 거야. 강원도라고? 인제? 그래서 인제로 가가지고 인제는 그나마 나은 데였어. 거기는 그래도 건물이라도 그렇다. 산인데도 건물은 그래도 약간 신식이었거든. 여기서 넌 여기, 우리는 난 여기가 아니래. 너는 저기 그 양구 쪽에 있는 포대인데, 예, 거기로 가라고. <laughs> 거기를 듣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도 다 거기 어디 <laughs> 거기 있는 사람들도. 그래가지고 양구에 있는 포대를 갔는데 나 거짓말하고 나 북한 가는 줄 알았어. <laughs> 길이 어디 가냐고, 여기 어디냐고. 아, 5번 쳐갖고 그냥 이게 뭐야, 더블백 이거 자꾸 이러고 그냥 또 토할 것 같은 거야. 너무 너무 어지러워. 그럼 돌아서 돌아서 갔는데 대대로 갔어. 대대로 갔단 말이야. 대대도 나은 거야. 대대 인사과 건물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여기 무슨 막사같이 창고 막사같이 아 창고같이 창고 그냥 나무로 만든 창고같이 그렇게 생겼어. 그래서 난 그냥 창고인 줄 알았거든. 근데 저기 그냥 거기다 내려놓고 그냥 가라고 저기로 들어가래. 어, 뭐지? 그래서 나는 되게 그랬지. 나를 초임이니까 창고에 가다 놓고 길들이기 뒤집 펠라 그러나?
길들이기 하려?
그래가지고 문을 두드리고 들어갔는데 웬걸? 거기가 인사과네?
진짜 그냥 어디 폐허같이 생겼는데 인사과야 안에는. 거기 앉아있는데 이제 막 그냥 거기 있는 하여튼 간부들은 다 나보다 이제 상사니까 얘가 바쁘지, 이거 막 충성, 충성, 지나가면 다 충성이야 그냥. <laughs> 다 충성. 그러고 있었어. 그러고 있는데 나는 또 대대가 아니래. 너는 독립포대로 가야 돼. 그러니까 대대가 4개의 포대가 있는데 하나 포대를 떼어가지고 독립, 왜냐면 전쟁이 났을 때 여기 타격 다 받으면은 전쟁을 못 하니까 하나를 별도로 따로 따로 하는데 거길 가야 된대.
어디 처박아 놓은데.
아, 그러냐고. 그러더니 날 태우러 왔어. 날 태우러 온 게 아니라 그때 이제 병장들 이제 그 분대장 교육을 할 때 그때 맞춰서 나도 같이 가게 된 거야. 근데 타고 가고 애들이 이제 아유 뭐 소임 마사님 오셨다고 막 하고 막 인사하고 했지. 그러더니 이제 쭉 진짜 막 산으로 막 들어가는데 애들이 이제 다 왔다고 저기래. 한 10분, 10분이 아니지. 한 5분 정도 갔나? 저기래. 어디, 산을 가리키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 산에다. 어디, 아, 저기 안 보이시죠? 아, 몰라. 아, 진짜, 진짜 하나도 안 보였어. 아무도 안 보이더라고. 어디, 어디. 위병소 앞에 딱 가야지 거기가 부대인가 싶다. 거기는 <laughs> 거기는 부대가 이렇게 있잖아. 막사가 이렇게 있잖아. 막사도 산 꼭대기에 있어. 이렇게 산 꼭대기에 막사가. 그리고 여기가 위병소거든? 이렇게 들어가는 위병소야. 위병소인데 여기를 이렇게 울타리를 둘러야 되잖아. 대부분 뭐야, 벽돌이나 철조망 이런 거 두르잖아.
그렇지.
나무 박아, 나무. 목책이라고 그러지. 나무를 이렇게 박아놨어. 언제든지 탈영하고 싶으면 가라 이거야. 탈영률 제로야. 아무도 탈영 안 해. 나가면 죽는 거야 그냥. <laughs> 산속에서 헤매다 돼지는 거야. 그래서 <laughs> 지금 난 뭐야. 난 여기 올 사람이 아닌데. <laughs> 내가 여기 왜 왔지? 내가 여기 올 사람이 아닌데.
전화해야지.
전화를 했어. 전화를 했어. 야, 어떻게 된 거냐고. 야, 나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나 이상한 데 올 것 같다고 지금. 빨리 확인 좀 해보라고. 미안하다, 요즘아. <laughs> 뭐가 미안해. 개소리 까지 마. 개소리 까지 마. <laughs> 죽여버릴 거야. 요즘엔 그게 안 된대. 요즘에는 전자식으로 랜덤 돌려서 그런 게 안 된대. 그걸 왜 이제 얘기하냐고 그러느냐. 그걸 왜 이제 얘기해.
그러니까 중요한 건 랜덤을 돌렸는데, 그러니까 거기에 이익을 받지도 못했지만 불이익을 받은 것도 아니잖아.
와. 어때? 그러니까.
그냥 랜덤 돌렸는데 양구인 거 아니야?
불이익 받은 것처럼 갔어. 야, 누가 나 연맥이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할 수가 있냐고.
거기 근무하고 계신 분들, 너의 동료들이 있는데.
야, 지금 없어. 부대 없어졌어, 지금 여기.
아, 그래?
독립포대 없어졌어. 지금 신식막사로 다 바뀌고, 독립포대 없애고, 신형으로 다 바뀌었지, 지금은. 이때는 진짜 한 50년대는 그냥 막사 했잖아. 와.
진짜 <laughs> 미쳐버릴 것 같더라고, 보니까. 나 그런 말 처음, 나는 원래 어디서 상무대나 이런 데서 교육받았잖아. 나도 물론, 이런, 뭐야, 이거. 이게 뭐라 그래. 관물대 있고, 이게 뭐라 그러지? 이게 통으로 쓰는 거? 평상? 침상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모포 깔고 자는 거. 그걸 썼지만, 나무 관물대로 있는 데를 처음 봤어. 나무 관물대를. 야, 관물대가 나무야. 그냥 네모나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생겼어, 관물대가. 그냥 여기 이렇게 뚜껑 달리고. 이거 이렇게 뚜껑이 이렇게 달렸어. 뚜껑이 이렇게 달렸다고. 이거야. 이거 왔다 갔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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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깜짝 놀랐어. 이게 뭐지? 처음 봤어, 나 나무 관물대를.
난 한 번도 못 가봤어.
난 8개월 동안 교육받으면서 상무대도 가고, 그 뭐야, 논산이 아니지. 그 익산에 부사관 훈련소가 따로 있다고. 거기도 가고, 저기 광주 상무대도 가고, 거기도 시설이 그렇게 좋진 않아. 되게 좋진 않아. 거기 뭐 이런 평상 그냥 통합 막사야.
나도 상무대 갔다 왔잖아.
통합 막사잖아.
응.
통합 막사고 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거기도 되게 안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여기 그 천국이야, 천국. 거기 여기 그 천사관물대잖아, 관물대가. 와, 깜짝 놀랐어. 이러고 와서 군생활이 시작이 된 거지. 탈영하려고 그랬다니까, 나 진짜. 나 또 진짜 또 미복게 하려고 그랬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니, 이거 힘들어 주시고 엄청 괴롭혀. 사람들이 엄청 괴롭혀. 미치겠네. 아니, 어떻게든 버텨.
그러니까 누군가를 괴롭혀만 오다가 괴롭힘 당하면 힘들지.
나는 장기. 그치? <laughs> 야, 운동? 운동하다 그러면 씨, 운동하지도 못해. 여기서 가서 뭐 용접 배웠어, 용접. <laughs> 작업만 뒤집다 하고, 삽질이나 하고. 진짜 뭐 운동? 걔 운동이 어딨어. 뺀 작업이지.
군대는 작업이지.
와, 뭐 무슨 다 개뿔 필요 없어. 그래, 이러와서 나는 절대 여기서 장기를 못 한다고. 근데 나름 또 재밌는 건 있는데, 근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만기 채우고 뒤도 안 돌아보고 전역을 했지. 전역을 했다. 근데 그때부터 또 힘들지. 얼마나 힘들겠어. 전역을 했는데.